기업 투자 유치와 개발 제한구역 해제 등 울산 발전을 위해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울산시가 도심 자투리땅 개발로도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소규모 시유지나 학교 부지를 활용해 시민을 위한 공간으로 만드는 겁니다. 윤주웅 기자의 보도입니다.
올 봄에 문을 연 남구의 한 공영 주차장. 이곳은 삼 년 전만 해도 울산여고 테니스장이 있던 아래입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사십팔억 원을 들여 테니스장 지하에 육십칠 면의 주차 공간을 만들어 운영하고 있습니다. 행정과 교육청, 주민들이 협력해 주차장을 만든 결과 주차난 해소와 정주 여건 개선, 상권 활성화 등 효과 만점입니다. 지난달 공사에 들어간 중구 성안동 청년 희망주택 부지. 공사가 끝나면 원룸 서른여섯 개와 창업을 지원할 상가 두 개가 생기고 시세보다 싼 값에 청년들에게 임대할 예정입니다. 울산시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런 도심 속 소규모 시유지 여덟 곳에 원룸 이백 개를 만들 예정입니다. 울산시 소유의 도심 땅이지만 규모가 작아 개발이 안 되던 곳을 울산시가 청년을 위한 공간으로 만드는 겁니다.
땅은 매입은 안 해도 공사비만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은 소규모라도 주민을 위한 그런 편의시설들 하나하나 의견을 수렴해서 만들어갈 생각이고.
울산 재도약을 위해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울산시가 시민을 위한 꼼꼼한 시각도 함께 펴고 있습니다. ubc 뉴스 윤주웅입니다.